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다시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2장 1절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에베소, 이 지역에 세워진 에베소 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요? 사실 이 에베소 교회는요, 앞으로 나올 일곱 교회들을 대표하는 교회라 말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바울이 이 에베소에서 3년여의 긴 시간을 머물면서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주변에 여러 교회가 세워졌고요. 그리고 주변 지역의 많은 교회의 사역자들, 지도자들이 에베소에 와서 바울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만 이 에베소에서 사역한 것이 아니죠. 그의 영적 아들이었던 디모데도 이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바울이 그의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를 에베소에 보낸 거예요. 또한 그뿐 아닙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요한, 사도 요한 역시 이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 에베소 교회, 이 교회는 참으로 다른 교회의 중심이 되는 대표적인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에서 배출되어진 그런 사역자들, 목회자들도 유명하고 탁월한 분들이 아주 많으셨죠. 그런데 주님이 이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요한계시록 1장 20절을 보면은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 일곱 별은 일곱 교회 사자들이다. 사역자들을 말하고 있고, 일곱 금촛대는 바로 일곱 교회를 상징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느시는 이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일곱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그 사역자들을 붙잡고 있는 분입니다. 또한 일곱 교회 그 사이를 거느시면서 그들을 돌보시고 그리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는 진정 일곱 교회와 모든 사역자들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 모든 교회를 붙잡고 그들을 다스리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알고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알고 계십니까? 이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 수고와 인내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견디고 게으르지 않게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일해왔는지, 또한 그들이 진리의 말씀을 기준으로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고 자칭 사도로 하는 그런 거짓된 사도들을 시험해서 그들의 거짓을 드러내는 그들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하더라도 주님이 아신다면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모든 것을 아시는 분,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분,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그 주님이 이 에베소 교회의 모든 수고와 열심과 행위와 인내를 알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참 위로가 되는 말이죠. 그런데 4절에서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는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렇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가 많은 수고를 하고 많은 열심 있는 그런 열매들을 맺었지만 주님이 그들에게 책망할 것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 책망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들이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것은 완전히 단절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 사랑의 힘은 대단하지요. 사랑하면 수고롭지 않습니다. 사랑하면 짐이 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면 오히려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어지죠. 그래서 이 사랑은요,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기쁨과 감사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는 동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분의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아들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사랑 때문에 가장 소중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것을 수고와 짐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향한 구원의 역사가 펼쳐진 거죠. 그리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 역시 그 사랑의 기쁨으로 반응했던 겁니다. 사랑으로 반응했죠. 그래서 그들의 수고와 그들의 인내와 그들의 참음과 그들의 견딤이 더 이상 수고와 짐이 되지 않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들은 이 사랑의 힘을, 이 사랑의 동력을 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많은 수고에, 많은 열심에, 많은 헌신에 행위는 있었지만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진정 열심을 내었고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헌신된 자들이었는데 언제부턴가 그 사랑이 식어져 버린 거예요. 주님은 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여러분, 주님은 이 처음 사랑을 버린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이러한 책망은요, 이들을 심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들을 돌이켜서 다시 회복시키기 위한 그러한 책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책망하시면 회개하면 됩니다. 부끄러울 일이 아니죠. 우리 모두 연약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진짜 부끄러운 것은 주님의 책망을 들었으면서도 회개하지 않을 때 일어납니다. 그러면 주님은 그 교회를 그 자리에서 옮겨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더 이상 주님의 교회로서 그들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 교회를 교회되게 합니다. 이 사랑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백성다워지게 합니다.
6절 보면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그렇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요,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님도 미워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미움은요, 단지 그들을 파멸시키기 위한 미움이 아니지요. 주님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미워하십니다. 왜냐하면 죄가 우리를 파멸시키고 우리를 멸망시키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우리를 파괴시키고 파멸의 길로 인도하는 우리 안에 있는 죄를 그냥 보실 수 없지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죄를 제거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을 잃어버렸을 때는요, 다른 사람의 죄를 미워할 뿐만 아니라 사랑해야 되고 용서해야 될 그 대상, 그 사람까지 미워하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 다시금 사랑을 회복하라고 에베소 교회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들으라고 말씀합니다. 그 잃어버린 사랑을 다시 회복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회복하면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하나님과 더 친밀한 교제를 누리도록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회복돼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로 나아갈 수 있어요. 사랑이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이 짐이 되고 수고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기도하는 것, 찬양하는 것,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우리의 것을 드리는 것, 그것이 짐이 되어 있습니까? 수고가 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기쁨과 감사가 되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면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해서 다시금 그 사랑의 행위를 갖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